네, 여러분, 억울한 사고를 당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교회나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그런 한적한 도로를 운전하다 보면 가끔 도로변에 어, 이런 현수막을 종종 보기도 합니다. 목격자를 찾는다는 제보입니다. 그 어떤 불의의 사고를 겪었기에 이렇게 현수막을 내걸어 목격자를 찾아야 할 정도로 간절했을까요? 저도 예전에 사고를 겪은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신학생일 때 저희 목사님과 또 전도사님, 또 사모님, 아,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전도사님을 모시고 제가 운전을 해서 어떤 분의 장례식장을 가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대구로 내려가기 위해서 어, 도로를 이제 바꿔 타는데 그 합류하는 지점이었어요. 보통 이제 합류하는 지점은 이렇게 차를 뺑글 돌다가 이제 합류하는 그 지점이 되어가지고 도로에 합류할 수 있도록 그 예비된 차선을 좀 주고 그 차선이 나중에는 이제 없어집니다. 그래서 없어지기 전에 본 차선으로 이제 합류를 완료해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도로는 이렇게 합류하는 곳과 또 빠져나가는 곳이 바로 붙어 있어서 좀 위험한 도로들도 있습니다. 어떤 제이씨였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도로에 이렇게 합류를 하려고 들어왔는데 어, 그 예비 차선이 아주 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유 있게 합류하려고 빠르지 않은 속도로 그 차선에서 계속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쪽 차선에서 누가 갑자기 오더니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들이받은 거예요. 바로 옆에 있었는데 아마 그분 운전자분께서 사이드 미러만 보고 이렇게 창 넘어서 옆으로는 안 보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주 신사적으로 또 목회자들이었고 사역자들이었기 때문에 아주 어, 놀라지 않으셨냐고 안정을 시켜드리고 난 이후에 또 거기가 고속도로였기 때문에 마냥 그 도로에 서 있을 수는 없어서 어서 그 갓길로 차를 대피시키고 일단 보험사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보험사에서 오고 사진을 이렇게 찍어보더니 차가 찌그러진 모양이 우리가 받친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런 모양으로 찌그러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해자분도 보험사가 오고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갑자기 우리에게 왜 들어오셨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상황상 우리가 합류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대로 차선을 이어서 갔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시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차에도 블랙박스가 아직 없었고 또 가해자 차량에 있는 그 블랙박스도 이렇게 계속 저장이 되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어느 옛날에 이미 저장이 완료돼서 저장 용량이 꽉 차서 방금 그 사고 난 영상이 저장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또 가해자분이 서로 주장하는 게 달랐기 때문에 결국 그 차에 찌그러진 모양만 보고서 우리에게 과실을 더 묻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전도사님도 저한테 혹시 윤형제가 들어간 거 아니냐고까지 저에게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제가 목사님, 사모님, 전도사님을 모시고 제가 처음 하는 운전이었는데 이런 사고를 겪으니까 너무 답답하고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 뒤로는 저한테 운전을 안 맡기셨어요. 어쩌면 <laughs> 그게 다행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사람이 크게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었지만 정말 그 목격자를 찾는다는 그 현수막이라도 걸어서 누군가 이 나의 결백을 좀 뒷받침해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난 뒤로는 이런 목격자를 찾는다는 현수막을 볼 때면 아, 저 피해자가 얼마나 억울한 상황일까, 얼마나 답답하면 저 현수막을 내걸어서 목격자를 찾을 정도로 큰 사고가 났을까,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목격자, 그 사건에 연관이 없는 사람이라면 관심 없이 무심코 지나갈 수 있겠지만 사건에 연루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이 목격자는 이 사건에 해결하는 데에 아주 큰 영향을 주는, 누군가에게는 얼마나 또 간절한 사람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아주 두려운 사람이 되는 것일까요? 주님은 이 누가복음의 서문에서 말씀의 목격자를 찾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나누게 될 이 말씀을 통해 말씀의 목격자를 찾으시는 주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의 목격자가 되라고 하시는데요. 왜 우리가 말씀의 목격자가 되어야 하는 걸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전해야 할 사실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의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 되고 일꾼된 자들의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본문의 일 절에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네, 이루어진 사실, 그러니까 과거에 이미 완료가 되어 있는 사실입니다. 이미 성취된 일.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야기하게 될 모든 이야기의 그 실체, 팩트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사실이라는 그 말은 어떤 일이 발생된 사건 그 자체를 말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진실이다 라는 의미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것이 사실이냐라는 말로 이거 실화야? 이런 말을 많이 하죠.
맞아요.
어떤 사건이 있고 그 사건에 대한 해석은 다르게 할 수 있을지라도 그 사실 자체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바꾸려고 한다고 바꿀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복음서에 나오는 많은 이야기, 특별히 이 누가복음에 기록된 많은 이야기들은 역사적인 사실 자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실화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누가는 예수님의 열두 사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칠십 인의 제자도 아니었습니다. 누가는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당시 바울과 함께했던 동료로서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 누가가 또 이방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삼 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면서 당시 의사로서 아주 고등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누가는 누가복음을 기록할 때에 사실 그대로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리고 역사적 순서대로 자세히 기록하기 위해서 애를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그 다른 공관 복음서들보다 더 나중에 기록이 되었고, 그만큼 더 많은 이야기들이 기록이 돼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만큼 양이 방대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많은 그 이야기들, 복음서의 이야기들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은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어도 이 사실만큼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전도를 하다 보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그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사실은 안 믿는 사람들도 누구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역사 속에 실제로 존재했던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전해야 할 이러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좋은 일 많이 하시다가 좋은 가르침을 많이 남기고 그냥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나와 당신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 죄값을 대신 치러 주셨다는 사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라는 사실. 인간으로 오신 그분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는 사실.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믿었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목격한 바로 이 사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주님이 찾으시는 그 말씀의 목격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우리가 주님이 찾으시는 목격자인 줄을 믿으십니까?
오늘날 우리가 목격하는 사실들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미 주님께서 십자가에 이루어 놓으신 사실뿐만이 아닙니다. 초대교회를 통해 역사하신 복음의 전파와 또 수많은 사람들의 회심, 또 신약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실들, 그뿐만도 아닙니다. 이미 이루어진 사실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수많은 사실들이 있습니다. 영혼이 구원받고 변화되는 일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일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또 교회를 통해 이루시는 수많은 일들, 우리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수많은 은혜와 감사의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번 하나님의 구원이 패키지 선물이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 왜 믿어야 돼? 예수님 믿으면 뭐가 좋아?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에게 단순히 어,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기 때문에 믿어야 돼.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내 삶이 변화되었고 지금도 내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증거할 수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정말 좋습니다. 아멘입니까? 천국 가기 때문에요? 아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 이루시는 수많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실들로 인하여 저는 예수님 믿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이걸 어떻게 말로 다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예수님을 믿고 제 인생의 목적을 알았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제 인생의 방향을 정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참 사랑을 알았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많은 걱정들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제 기도가 응답받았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적어도 저에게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무엇인가를 증거하고자 할 때, 사실에 근거해서 증거할 때 그 증거가 효력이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 사실에 근거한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또 우리의 증거가 사실에 근거한 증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대로를 증거할 수 있도록 누가가 했던 그 수고와 같이 우리도 말씀을 미루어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험한 아름다운 사실들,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왜 우리가 말씀의 목격자가 되어야 할까요? 바로 증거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누가복음에 아주 특별한 수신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바로 데오빌로 각하라는 사람인데요. 이 데오빌로 각하가 누구냐 하는 것에 대해 많은 해석들이 있습니다만은 정확히 누구인지는 성경을 통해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 이름이 헬라어였고 헬라어의 의미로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 또 하나님의 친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뒤에 각하라는 그 이름표를 붙인 것으로 봐서 아주 로마의 유력한 그리스도인이 아니겠느냐 하는 추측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 절에 가서 이는 각하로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라 라는 이 누가복음의 기록 목적이 드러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욱 나아가서 이 누가복음에는 여인이나 가난한 사람, 또 병든 사람들과 같은 사회에 아주 소외된 계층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또한 상세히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 이 누가는 이방인으로서 같은 이방인들, 더 나아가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한 복음서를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에게 이 데오빌로와 같은 다른 이방인들과 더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사실 그대로 전해서 이 말로만 들었던 예수님 말고 더 확신하도록 해야 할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누가는 이 복음서를 기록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의 증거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아야 할 사람들, 우리가 확신을 줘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증거를 필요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많은 사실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실들을 증거해야 하는, 우리의 증거가 필요한 사람들을 우리가 직접 찾아 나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데오빌로는 누구입니까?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이, 아니면 우리의 친구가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다면, 아니면 우리 형제 중에 아직까지 확신 속에 거하고 있지 못하는 형제 자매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들에게 가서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께서 말씀 속에 이루신 일, 나에게 이루신 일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말씀의 목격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제가 첫 번째로 우리에게 증거해야 할 사실이 있었고, 두 번째로 우리의 증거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주님께서 자신의 목격자를 찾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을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 본문을 처음부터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 되고 일꾼된 자들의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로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누가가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려고 할 당시에 이미 많은 말씀의 목격자, 일꾼, 그리고 붓을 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을 증거할 사람은 이미 충분했다고 여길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보았던, 직접 따라다녔던 열두 사도가 있었고 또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된 글들 또한 충분했다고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을 믿게 된 누가가 이방인으로서 복음서를 기록한다는 것이 맞지 않다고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가는 자신에게 또한 복음서를 기록해야 할 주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 부르심에 응답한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유일하게 신약에서 이방인이 기록한 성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이 이방인의, 유대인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었듯이 주님의 부르심 또한 유대인들에게만 속한 것이 아닙니다. 누가와 같은 이방인에게도 주님은 자신을 증거하도록 부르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증인을 찾고 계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사복음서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지상 명령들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지난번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을 같이 암송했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남겼던 주님의 그 지상, 지상 명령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우리가 같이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어떻게 적혀 있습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리고 마가복음에는 어떻게 기록하셨습니까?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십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요한복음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마태복음, 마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을 같이 봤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에 특별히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 라고 말씀, 말씀하시는 것으로 봐서 이 누가복음 처음에 이 말씀의 목격자에 대해서 언급했던 누가가 마지막에 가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어떠한 연관이 있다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바로 오늘날 바로 우리들에게도 주님께서 자신의 목격자, 자신을 증거해줄 증인을 찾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목격자를 찾는다는 그 제보를 걸었던 당사자의 간절한 그 마음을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혹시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르는 그 목격자의 증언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을까요? 우리 주님이 자신의 목격자를 필요로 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자신을 증거해 줄 일을 애타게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 주님의 말씀이 자신의 목격자를 애타게 찾고 기다리는 주님의 현수막으로 보이지는 않습니까?
말씀의 목격자가 되었고 말씀의 일꾼이 되었고 복음을 기록하기 위해 붓을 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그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자신 또한 복음서를 기록했었던 그 누가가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주님이 찾으시는 신실한 말씀의 목격자요, 말씀의 일꾼이요, 말씀의 증거자가 바로 여러분이 되시지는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을 증언할 사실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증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님께서 자신을 증거할 일을 찾고 계신다면 바로 우리가 말씀의 목격자가 되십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내가 체험하지 못하면 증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자세히 미루어 살핌으로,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깊이 아십시다. 그렇게 함으로 예수 믿으면 뭐가 좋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질문에 단순히 천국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축복과 은혜들을 누리고 있는지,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그 천국을 누리면서 살아가는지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바로 우리가 말씀의 일꾼이 되십시다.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살아보려고 수고하는 사람들이 되십시다. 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술을 마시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담배를 입에 물지 않습니까? 왜 우리는 남을 저주하는 말, 욕을 쉽게 입에 담지 않고 나쁜 언어를 쓰지 않고 또 많은 부분에서 자신을 거룩하게 하려고 왜 애를 쓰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보려고, 사람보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주님이 하신 그 명령을 그대로 행하는 사람, 주님이 하신 약속을 이루는 사람, 주님의 말씀을 말로 전하고 이렇게 해야 해, 저렇게 해야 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말씀을 살아가고 있는 말씀의 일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말보다 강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바로 우리가 말씀의 증거자가 되십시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목격자를 찾습니다. 였습니다. 여러분, 목격자를 찾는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단순히 그 사건을 목격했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이 목격한 것을 증거해줄 목격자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소위 강한 아이들이 약한 아이들을 괴롭힙니다. 다른 아이들도 다 괴롭힘을 가하는 친구가 누군지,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가 누군지, 또 이 친구가 그 친구를 어떻게 괴롭히는지 다 보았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계속 괴롭힘을 당하는 아이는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하는 것일까요?
그 사건을 목격한 다른 친구들이 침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도 그 피해가 올까봐 말하지 못하고 또 알고 있음에도 그냥 지켜보고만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는 피해가 안 오기만을 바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바로잡기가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떤 사건을 목격했다고 하더라도 제가 증거하지 않으면 아무런 효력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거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너무나 많이 봅니다. 마치 자기가 교회에 다니고 신앙을 갖고 있다는 것을 수줍게 고백하듯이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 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정말 믿는 것 맞습니까? 왜 자신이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을 당당하게 고백할 수 없습니까? 왜 내가 믿고 있는 주님을 왜 당당하게 증거하지 못합니까? 거절당할 것이 두려워서요? 아니면 여러 가지 과학적 근거 대면서 여러 가지 안 믿는 이유 대면서 그렇게 반박하면 내가 권면할 수 있는 말이 없어서요? 왜 침묵하고 계시는 겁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이것이 오늘날 제대로 증거가 되지 않으면, 우리가 침묵하고 있다면 주님의 죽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이 일을 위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주셔서 주님을 증거할 목격자를, 주님을 증거할 증거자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이미 성경이 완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영성이 뛰어난 목사님들, 또 선교사님들, 사역자들, 많은 일꾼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주님을 경험한 많은 신앙 서적들이 이미 많이 나왔기 때문에, 또 인터넷에 검색만 하면 유명한 설교들 다 찾아볼 수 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에게 전해야 할 이 사실이 있고 그 사실을 알아야 할 사람들이 있다면, 그리고 나에게 주님의 부르심이 있다면 제가 주님의 말씀의 목격자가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의 일꾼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의 증거자가 되겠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